거래할 때 이런 적 있어요? 분명 이득을 봤는데 정작 정산해보면 어? 생각보다 왜 얼마 안 남지? 싶은 느낌. 수익이 줄어든 게 아니라 수수료가 조용히 가져간 거죠. 근데 진짜 문제는 우리가 낸 그 수수료가 사실은 어디론가 흘러가고 있었다는 거예요. 유저는 아무 혜택도 못 받는데 누군가는 대신 수익을 챙기고 있었다는 사실. 저도 처음 알았을 때 충격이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혜택을 기준으로 거래소를 비교해봤을 때 왜 바이비트, 테더맥스 조합이 가장 효율적인 조합이 되는지 그 이유를 아주 현실적으로 풀어드릴게요. 거래소에서 거래할 때 거래 한번 할 때마다 수수료가 빠져나갑니다. 근데 유저가 계속 거래하면 할수록 거래소는 수익이 늘어나는데 유저 입장에서 거래 많이 하면 수수료가 쌓이는 구조가 돼요. 여기서 발생하는 아이러니가 뭐냐면 거래를 열심히 하면 할수록 유저보다 referral 파트너가 더 많이 벌어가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왜냐면 거래 수수료 중 일부가 그 referral 파트너에게 흘러들어가 지갑을 두둑히 채워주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내 돈으로 거래한 수수료인데 그 혜택은 온전히 나한테 안 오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걸 모르고 거래하면 진짜 손해보는 방식으로 거래하게 됩니다. 이때 필요한 게 바로 테더맥스예요. 테더맥스는 바이비트와 공식 파트너십을 맺고 있어서 그동안 referral 파트너만 가져가던 수수료를 거래하는 유저 본인에게 직접 돌려주는 시스템이에요. 그 시스템이 바로 셀퍼럴입니다. 셀퍼럴은 일반 유저가 혼자 하기 어려운 구조로 막혀 있습니다. 총 세 가지가 있는데요. 본인의 referral을 이용하여 셀퍼럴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개인이 본인 명의로 referral 코드를 받아 그 코드로 본인 계정을 새로 만든 뒤 거래하는 방법인데요. 하지만 대부분의 거래소에서는 이 행위를 명백히 금지하고 있어서 계정 정지의 위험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개인이 referral 파트너를 모집하는 경우인데요. 최근 유튜브나 블로그에 개인 유저가 거래소 공식 파트너라는 표현을 쓰면서 셀퍼럴을 모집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이건 무조건 사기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개인은 거래소랑 공식적인 계약이 절대 없어요. 개인을 통해 셀퍼럴을 진행하면 요율을 언제든지 변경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이건 백 퍼센트 사기예요. 실제로 정산 시기에 맞춰서 일시적으로 요율을 낮춰서 이익을 챙기고 다시 원래대로 돌려놓는 수법을 쓰더라고요. 특히 얼굴을 가리고 셀퍼럴을 도와준다는 채널은 반드시 경계해야 합니다. 꼭 공식 계약을 맺고 거래소들이 직접 관리, 감독하에 운영되는 테더맥스를 통해 안전하게 페이백 받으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페이백 서비스 플랫폼으로 안전하게 셀퍼럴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게 테더맥스예요. 테더맥스는 바이비트와 공식 파트너십을 맺고 있어서 그동안 referral 파트너만 가져가던 수수료를 거래하는 유저 본인에게 직접 돌려주는 시스템이에요. 테더맥스는 바이비트뿐만이 아닌 다른 주요 거래소들과 공식 제휴를 맺고 있고 그로 인해 타사 대비 최고의 payback률을 제공할 수 있어요. 그리고 거래소와 에이피아이를 직접 연결해 실시간으로 자동 환급 시스템이 가능합니다. 언제 어디서든 환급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미 오만 오천 명이 사용 중이며 일 인 평균 환급액 삼백칠십 유에스디티로 모두 받을 수 있어요. 바이비트는 현재 사십오 퍼센트의 payback률이 적용되고 있고 이만큼의 평균 환급액을 받을 수 있어요. 또한 테더맥스 사용자만 참여할 수 있는 거래소별 트레이딩 대회와 이벤트도 많아요. 또한 매일매일 비트코인을 뽑을 수 있는 기회와 비트코인 가격 맞춰서 최대 천 불 받을 수 있어요. 테더맥스 자체 증정금도 최대 백삼십 유에스디티 드리고 있는데 이걸 안 받으실 건가요? 받는 법 정말 쉬워요.
바로 테더맥스만 이용하면 돼요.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테더맥스 링크 클릭해주시거나 앱을 다운로드해주세요. 회원가입 진행해주면 되는데 쓰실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해주세요. 나중에 이메일로 인증 코드도 받아야 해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여기 추천 코드에 오육오육오육 입력해야 돼요. 그럼 최대 십 유에스디티의 증정금 드리고 있거든요. 오육오육오육만 입력해도 주는 거니까 잊지 말고 꼭 받아가세요. 제가 마지막에 다른 증정금 모두 받을 수 있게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메일 인증 화면이 나오는데 아이디로 쓴 이메일로 온 인증 코드 입력만 해주면 테더맥스 회원가입 완료됐습니다. 로그인 해주고 이제 테더맥스와 바이비트를 연동해줘야 되는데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연동하기 창이 나올 거예요. 연동하기 눌러주세요. 그리고 아니오를 눌러 나오는 거래소 중 바이비트를 누르면 바이비트 가입하러 가는 창이 나오는데 눌러서 바이비트 거래소에 신규 가입해주면 됩니다. 회원가입 창이 나오면 똑같이 이메일과 비밀번호 입력해주고 제일 중요한 여기 referral code에 삼구일오육 입력해야 돼요. 테더맥스에서 환급받으려면 유아이디 연동을 꼭 해야 하는데 referral code에 삼구일오육을 입력하지 않으면 유아이디 연동 자체가 안돼서 환급 자체가 불가능해져요. 잊지 말고 referral code 삼구일오육 입력해서 가입해야 합니다. 그렇게 진행하면 바이비트도 회원가입이 끝났어요. 그럼 이제 바이비트와 테더맥스 유아이디 연동만 하면 끝입니다. 테더맥스로 다시 돌아와주면 이런 화면일 텐데 아닌 분들은 아까처럼 다시 유아이디 연동하기 누르고 얘를 눌러주면 돼요. 이제 아까 신규 가입한 바이비트의 유아이디만 넣어주면 돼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유아이디 찾아주고 입력해주세요. 그럼 이제 바이비트에서 거래할 때마다 수수료 사십오 퍼센트 환급받고 할인도 이십 퍼센트 받을 수 있어요. 이것뿐만이 아니라 테더맥스 혜택 들어가면 매일 비트코인 뽑을 수 있는 기회와 비트코인 가격 맞춰서 최대 천 불 받을 수 있고 아래 각종 미션 보이죠? 앱에서 알람 켜고 유아이디 연동하고 초대코드 입력해서 미션 하나하나 깨면 최대 백삼십 유에스디티까지 받을 수 있으니 다 받고 진행하면 됩니다. 지금도 거래하고 있다면 어차피 내 수수료는 계속 나가고 있고 그 돈이 어디로 가는지는 이미 아셨죠? 그걸 내가 다시 돌려받을지 아니면 그냥 계속 남한테 넘어가게 둘지 이 선택만 하시면 됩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아래 링크 참고하시면 돼요.